정기석 이사장한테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건강보험 보험료가 2022년 결산기준 준비금 누적액수가 23조 8,700억 원이고요. 장기요양보험은 적립금 누적액이 2조 8천억 정도 해서 합쳐서 한 26조 가량이 됩니다. 이렇게 적립된 준비금의 관리나 운영 방법은 보건복지부 장관이 정하도록 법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건강보험법에. 건강보험 적립금의 투자 운용 수익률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준비가 아직 안 됐군요. 파워포인트가. 네, 지난해 2.15%대로 은행예금금리 2.77에도 한참 낮습니다. 예, 작년뿐 아니라 2020년에 1.91 해서 사실 투자 운용을 한다고 하는데 이게 그냥 예금으로 넣어놓는 게 훨씬 낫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이렇게 수익률은 저조한데 위탁운용사들이 받아간 수수료는 2021년에 57억 원, 2022년에도 52억 원이나 됩니다. 결국 이제 국민들이 낸 보험료로 금융기관 수익만 늘려준 셈인데, 근데 문제는 국민건강보험법 어디에도 이렇게 위탁 운용하도록 되어 있지 않다는 겁니다. 국민건강보험법 제14조에 보면 공단의 자산의 관리, 운영 및 증식 사업은 공단이 직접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제14조 공단은 다음 각 호의 업무를 관장한다고 되어 있고 6호의 자산의 관리, 운영 및 증식 사업, 그리고 14조 2항의 자산의 관리, 운영 등에 관한 방법을 명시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보면 직접 은행에 예입하거나 신탁하거나 유가증권을 직접 매입하거나 유가증권을 매입하거나 수익증권을 매입하거나 또는 공단의 업무에 사용되는 부동산에 취득하거나 임대를 하거나, 그게 아니면 공단 자산의 증식을 위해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다른 사업을 하거나 의료시설을 운영하거나, 딱 이거밖에 없습니다. 위탁 운영하도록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직접 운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23조나 되는 준비금 관리를 위해서 공단은 경력직 전문가 5명 채용하고 있고요. 전담 직원도 11명이나 있습니다. 19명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공단은 이제 자금운용 규칙에 따라서 심의 의결기구인 자금운용위원회를 설치했습니다. 이게 국민연기금 생각하시면 돼요. 국민연기금이 기금운용위원회가 있죠. 여기 공단도 마찬가지로 리스크관리위원회 있고 대체투자위원회, 자금운용성과평가위원회, 이건 뭐 기금운용성과평가위원회를 똑같이 이렇게 자금, 그러니까 기금자를 자금자로만 바꿔놨습니다. 자금운용협의회, 거래기관 선정평가위원회 등 6개 위원회를 설치 운영해 있어요. 전문가위원회니까 여기는 위원회 운영하는데 회의비 뭐 이렇게 해서 수천만 원 운영비가 건강보험에서 역시 지출되고 있습니다. 직접 투자를 해야 되니까 이런 것이죠. 이것도 부족해서 올해는 연기금에서 하고 있는 기금운용 실무위원회까지. 제한 조금만 더 주십시오.
올해는 6명으로 구성된 자금운용 실무위원회까지 설치했습니다. 이렇게 국민연금 기금운용본부하고 똑같이 거의 뭐 같이 운영할 바에는 건강보험도 기금화해서 운영하는 게 맞죠. 법적 근거를 가지고. 실제로는 장기건 단기건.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예, 그 부분 <laughs> 기금화는 조금 다른 문제인 것 같고요.
자, 또 넘어가겠습니다. 근데 여기에다 더 어이없는 게 연간 2억 원에 가까이 액수를 건강보험료에서 투자자문료로 지금 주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자문계약서인데요. 이 투자자문사에다 한국연금투자자문 주식회사라고 하는 곳에다가 매월 1,575만 원을 주고 있는데 자문 결과 보고서 좀 보겠습니다. 주간 월간 단위로 보고서를 봤거든요. 12월 금리 전망. 저 내용을 한번 보세요. 금리 전망. 자, 그 다음 전월 경제 동향. 12월 경제 및 금융시장 점검 현황. 이게 당월 경제 및 금융시장 점검 및 전망입니다. 주간 보고서도 역시 다르지 않습니다. 대동소이합니다. 11월에 물가, 금융시장. 지금 이제 이 정도면 우리가 최근에는 유튜브나 인터넷에서 검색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게 얻을 수 있는 자료입니다. 이거를 한 달에 1,575만 원이나 받고 있어요. 그 경력직 전문가를 5명에 전임 직원 19명이나 배치하고 외부 전문가들이 참여하는 다양한 위원회를 운영하면서도 부족해서 이렇게 투자 자문을 돈을 들여서 하고 있다. 이거를 이제 국민들이 내는 건강보험료에서 지출한다는 게 상식적이지 않죠. 국민들한테 잘 떳떳하지 않다고 보고요. 그래서 저런 투자 자문은 안 받으시는 게 낫다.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법적 근거 없이 어쨌든 위탁 운용하면서 위탁 수수료를 매년 50억 가까이를 주는 것. 이것은 아무런 근거 없이 지금 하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국가재정법에도 건강보험법에도 적용받지 않는 지금 행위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위탁 운영은 지금 상태로는 즉각 중단하는 것이 맞고요. 예산 낭비에 불과한 고액 자문도 중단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담당 국장 나와 계시죠? 이제 건강보험공단은 이게 이제 건강보험료가 뭐 국가재정도 기금도 아니라는 매우 그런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정부 내에서 통제도 안 받고 있고 국회 상임위 보고도 안 하고 심사도 안 합니다. 그죠? 그래서 이번에 건강보험법 개정안을 해서 법사위에 올라가 있는데 뭐 복지부가 반대해서 안 되는 겁니까? 왜 안 되는 겁니까? 꼭 그 법적 법이 통과되도록 해주시는 게 맞고요. 지금 법적 근거 없이 지금 위탁 운영하게 된 경위, 그다음에 자금운영위원회 등 불필요한 위원회를 운영하는 것, 교육비 투자자문료 등 건강보험료 준비금의 관리 운영 실태에 대해서 즉시 조사한 다음에 종합국감 전까지 저 의원실에 결과 보고해 주시고 향후 관리 방안에 대해서도 함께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마이크 안 나오네. 마이크.
그 의원님 말씀 주셨던 그 내용은 사실 법적 근거 관련돼서 다시 말씀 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법적 근거가 건강보험법에 없는데 무슨 법적 근거를 얘기하세요.
그 한정애 의원님께서 법적 근거가 없다고 그랬는데 법적 근거가 있어요? 예? 있으면 지금 얘기해 보세요. 찾아본다고요, 법적 근거를?
여기 건강보험법 14조 뭐 해서 6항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은 있긴 있습니다만 나중에 자료를 제출하겠습니다.
14조 2에는 그게 없습니다. 제가 아까 읽어드렸지 않습니까? 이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정기석 이사장께서 아까 법적 근거가 있다고 하셨는데 국민건강보험법 제14조에 보면 건강보험공단의 업무에 공단은 다음 업무를 관장한다라고 해서 자산의 관리, 운영 및 증식 사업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14조 2항에 자산의 관리 및 운영 등에 관한 방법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저렇게 되어 있습니다. 5명의 전문가와 19명의 팀원을 두고 있는 이유가 저렇게 직접 매입을 하기 때문입니다. 예입 또는 신탁하거나 은행법에 따라서 유가증권을 매입하거나 유가증권을 매입하거나 지금 자본시장 금융투자업에 따라서 하는 수익증권을 매입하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공단은 어떻게 하고 있냐면 그 외의 법도 있죠. 부동산을 취득하거나 임대하거나 어쨌든 자산을 늘리는 거고 그 밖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업이라고 하고 있는데 이 대통령으로 정하는 사업 별도로 지금 대통령으로 규정된 건 없습니다. 의료시설 운영하고 있고 요게 다입니다. 요게 다 직접 운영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19명과 전문가를 통해서 이렇게 운영을 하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냐고 지금 위탁 운영을 하고 있는데 그 다음 거를 보여주세요. 여기 보면 그 건강보험법에 제38조 준비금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준비금이거든요. 준비금을 운영하는 방법은 보건복지부 장관이 정한다고 돼 있는데 이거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 없습니다. 행정규칙으로 안 만들었어요. 안 만들고 그냥 이렇게 자금운영규칙이라고 내부적으로 만들어가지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23조를 운영하는 거예요. 국민연금은 여기에서 이렇게 내부적으로 운영하는 이거를 법적 조문에 다 넣어놨습니다. 이게 우리가 1,000원, 2,000원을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조 단위에, 그것도 수십조 단위의 돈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거를 법적 근거 없이 이런 방식으로 위탁 운영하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 얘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건강보험법을 개정해서 법적 근거를, 제발 건강보험 운영을 법적 근거를 가지고 하라는 거예요. 복지부에도 계속 얘기하는 게. 왜 법적 근거 없이 막 갖다 이렇게 운영을 하냐는 겁니다. 뭐가 떳떳하지 않아서 도대체 법적 근거를 안 만드는 거예요. 왜? 근거를 만드세요. 근거를 만들려고 하는 의원들을 막지 마시고. 이상입니다.